한끼 할수 이슈! 소리 질러! 네, 안녕하세요. 한끼 이슈의 MC 이슈입니다. 오늘은요, 한끼 이슈가 아니라 중간에 할수를 집어넣어서 한끼 할수 이슈! 제가 십오 년 동안 자취를 했어요. 자취 경력 십오 년의 요리 실력을 조금씩 조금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닭볶음탕을 준비를 했는데 솔직히 제가 닭볶음탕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식을 하면서 느낀 점은 기본적으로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끓일 때 기본 국물 베이스잖아요. 국물 베이스를 잘 맞출 수 있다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또 유튜브를 통해서 백종원 선생님의 또 요리 비법을 잘 배워가지고 저만의 요리 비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 재료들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온가족 볶음탕용, 예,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진간장, 아, 진간장, 예, 그리고 고춧가루, 아, 그리고 이제 뭐 백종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 설탕을 좋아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 올리고당, 올리고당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후추, 마늘, 그리고 고추장, 예, 그리고 보시면은 양파, 감자, 그리고 아, 청양고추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파라든지, 그리고 뭐 어, 버섯이라든지 표고버섯 등등등 뭐 닭볶음탕에 들어가 있는 재료들이 굉장히 많지만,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솔직히 말해봐요. 그런 거 다 준비하면 닭볶음탕 그냥 사 먹는 게 차라리 나아. 시켜 먹는 게 나아. 솔직히 저는 오늘 요거 하나 샀습니다. 요거 하나 샀고 나머지는 그냥 어, 제가 집에 있는 거 했고요. 이렇게 깨끗이 씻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뭐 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떼내고 깔끔하게 씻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냥 뭐 담을 수도 있겠지만 그 분비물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깨끗이 씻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중요한 건 살짝 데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데치는데 데칠 때는 뭐 수돗물 쓰는 것보다 정수기, 네, 정수기를 씁니다. 어, 정수기를 왜 쓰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별 이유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한끼 할수 이슈! 어, 살짝 데치는 겁니다. 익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빨간색만 조금 없어지는 요 정도. 어. 그럼 왜 살짝 데치냐? 가장 중요한 게 비린내를 잡는 거거든요. 뭐 돼지 두루치기도 마찬가지고 뭐 소고기도 마찬가지고 고기류는 살짝의 그 비린내가 있어요. 그래서 비린내음을 좀, 음, 잡는 게, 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재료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양파를 썰어 볼 텐데, 아리야, 양파의 애송이의 사랑 틀어줘. 네. 들으면서 해야 돼.
양파의 애송이의 사랑 들려드릴게요.
보조예요. 보조. 네, 이제 보조인데 양파 자를 때 틀어줘야 돼요. 예. 아, 눈물이 나네요, 진짜. 이건 양파에서 나는 눈물이 아니라 진짜로 너무 좋아했어요. 오케이. 자, 보시면은 자릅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르시는 스타일대로 해볼게요. 자, 자르다 보면 마음이 조, 이제 마음이 조급해져, 이제 막. 마음이 조급해져. 여기서 미끌려요, 이렇게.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손가락이 잘리거든요? 안 됩니다. 자, 보세요. 하다가, 하다가 돌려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네. 자, 보시면은 다소 양파가 많습니다. 이거는 보통 양파 한 개 넣으면 좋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양파 팬이에요. Oh, baby, 제발 내 곁에 있어줘. 한끼 할수 이슈! 백종원 선생님의 팁이 나옵니다. 설탕을 좀 집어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설탕을. 네, 근데 저는 올리고당. 설, 집에 설탕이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만 가지고 하기 때문에, 네, 올리고당을 좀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요. 음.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 설탕이나 올리고당이 이제 단맛이잖아요. 그래서 끓이면서 좀 닭이라든지 감자, 양파에 좀 스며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음, 이렇게 익혔던, 어우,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많다. 살짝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많다. 음, 생각보다 지금 많이, 어, 많죠? 음, 진짜 할 수 있어요. 자, 고추장을 한 숟가락 정도, 어, 넣어줍니다. 진간장을 두 컵 정도 넣겠습니다. 자, 한 컵, 한 컵. 넣고요. 그 다음에 두 컵 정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곧 넘칠 것 같은 그 불안함, 그게 요리예요. 어, 그게 요리입니다. 그게 요리예요. 일단 간을 좀 보겠습니다. 음, 이야, 그냥 참. 한끼 할수이슈. 네, 아, 냄비를 옮겼습니다. 한끼 할수이슈. 요리하면서의 그 시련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코요태의 시련 노래 한번 들으면서 한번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제가 마늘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만을 사랑한다 했죠. 소리 질러! 한끼 할수이슈. 토마토즙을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 촬영하면서 그 토마토 생산지에 가서, 부여에 가서 받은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요리를 해주시는데 토마토즙을 막 그 두루치기나 이런 데 넣어서 먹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곳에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백종원 선생님도 안 했던 저만의 노하우. 닭볶음탕을 오늘 저녁 식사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시죠. 이슈의 요리 실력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첫 번째, 닭볶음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겠죠? 예. 그 요리의 완성은 깨다. 아, 깨다.
일단은 국물 한번 보세요. 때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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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묽은 때깔. 아까 그 토마토 즙을 넣은 게 신의 한 수였다. 아, 진짜 맛있다. 먹어볼게요. 찍어서. 해가지고 음, 일단 기본적으로 닭 비린 맛이 없어요. 일단 닭을 사자마자 바로 이렇게 집어넣었다면 좀 비린 맛이 났을 것 같은데, 헹구고 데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씻고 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 거기에다가 양파, 마늘, 야, 그리고 아, 토마토즙이 마지막 마무리를 딱 해줬어요. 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엠씨 이슈가 이 요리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심사숙고해서 제가 잘하는 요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고요. 닭볶음탕 여러분도 할 수 이슈, 한끼 할수 이슈, 소리질러!